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페이퍼돌, 배경에 깔린 파츠들을 보면 느낌이 딱 올 것 같은데요. 바로바로 젤리곰 페이퍼돌입니다. 막 벌써 귀여울 것 같아요. 정품 인증서를 꺼내보면 우와, 진짜 귀여워. 화려하고 깜찍한 헤어랑 코디부터 정품 인증서 컬러까지 전부 다 마음에 들어요. 그럼 얼른 개봉해볼까요? Go go! 자, 이제 봉투를 뜯어볼 건데 오늘은 특별하게 사다리 타기로 순서를 정해볼 거예요. 먼저 종이에 줄을 그어준 다음 내 마음대로 사다리 그려주기. 짜잔! 좀 잘 그린 것 같은데? 이제 사다리 타기를 해볼게요. 인형부터. 인형은 바로바로 오! 4번이 나왔어요. 다음은 헤어. 헤어는 2번. 다음! 이번에는 뭐가 나오려나? 5, 4, 3, 3번? 2번? 아, 5번이네요. 이번엔 소품. 오, 멀리 간다, 멀리 간다. 4번 아니고 1번도 아니고 3번. 소품은 3번이에요. 마지막 마스코트는 바로바로 1번. 순서대로 1, 2, 3, 4, 5번 이렇게 열어볼게요. 어! 뭐야! 안 돼! 내 책상! 안 돼! <gasps> 얘 어떡하냐? 이거 지워지나? 아, 지워졌다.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자, 아무 일도 없었어요. 그쵸? 자, 아무튼 이제 열어볼까요? 먼저 마스코트부터. 아르미 공작소 캐릭터 중에 곰은 없어서 누가 나올지 좀 궁금한데요. 하나, 둘, 셋! 어? <laughs> 이거 뭐야? 완전 귀여워. 햄동이가 반투명한 젤리를 입고 있어요. 뭔가 약간 슬라임 속에 갇힌 느낌 같기도 하고 젤리가 된 햄동이라니 진짜 상상도 못했다. 다음은 헤어를 열어볼게요. 노란 양갈래 만두머리에 이 알록달록한 핀들이 한가득 꽂혀 있어서 너무 귀여워요. 이 곰돌이 모자도 완전 깜찍한 그 자체. 다음은 소품. 아기자기한 곰젤리 소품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 하리보 젤리랑 신호등 같은 빨강 노랑 초록 젤리곰 3마리, 곰젤리 모양 가방이랑 만능손이 들어있어요. 비즈 팔찌를 끼고 있어서 화려하고 더 예쁜 것 같죠? 다음!
젤리곰 페이퍼돌 인형! 요 얼굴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별이랑 하트도 그려져 있는데 이게 완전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의상! 오, 캐주얼한 느낌의 이 의상도 너무 예쁘고 요 튜브 같은 패딩 조끼도 완전 귀여워요. 그쵸? 자, 오늘 페이퍼돌도 개봉 완료! 이제 코디 해볼까요? 첫 번째 코디 완성! 요 젤리곰을 안고 있는 젤리곰 행동이가 너무 시선 강탈이네요. 화려하면서도 캐주얼한 스타일이라서 약간 아이돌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모자를 씌워줘도 예쁘겠죠? 이번엔 두 번째 코디! 두 번째 코디는 좀 더 발랄하고 따뜻한 느낌으로 코디해봤는데 여러분 자세히 보면 이 리본도 가운데가 젤리곰 모양이에요. 진짜 디테일 대박이죠? 이번 코디는 전체적으로 약간 아기자기해서 말랑말랑한 젤리가 떠오르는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은 둘 중 하나만 고르라면 어떤 코디를 고르고 싶나요? 저는 조금 더 캐주얼한 1번 스타일이 마음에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둘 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그럼 깜찍하고 탱글탱글하고 말랑말랑하고 귀여운 젤리곰 페이퍼돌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오늘의 준비물 도안, 코팅지, 가위, 풀테이프, 테이프입니다. 1번, 3번 도안은 양면 코팅해주시고 2번 도안은 앞면만 코팅, 4, 5, 6번 도안은 따로 코팅하지 않고 준비해주세요. 코팅 작업이 다 끝났다면 가위로 모두 오려줍니다. 보관함부터 조립해줄게요. 로고가 그려진 파츠는 점선을 따라 안쪽으로 접어준 다음 화면과 같이 로고가 앞쪽으로 보일 수 있도록 배경지에 감싸서 붙여줍니다. 이제 옷장 파츠 위로 옷장 문을 달아줄게요. 테이프로 옆쪽을 붙여서 열고 닫을 수 있는 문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만들어둔 보관함과 옷장을 앞뒤로 붙여주세요. 헤어는 앞뒤 파츠를 겹친 후 표시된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서 연결해주세요. 봉투 도안은 가운데 선을 따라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 위쪽을 제외하고 테이프로 막아주세요. 나머지 봉투들도 동일하게 만들어주고 화면을 참고해서 각 봉투에 알맞은 파츠들을 넣어주세요. 파츠를 넣고 봉투 위쪽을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만들어둔 모든 아이템들을 봉투에 넣고 위쪽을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젤리곰 페이퍼돌 완성! 짠! 이렇게 젤리곰 페이퍼돌을 만들어봤는데요. 알록달록하고 귀엽고 화려하고 탱글탱글하고 말랑말랑하고 이번에도 너무너무 취향 저격이에요. 이번 코디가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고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